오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 회의가 왜 열렸냐? 윤석열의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계엄으로 인한 문화체육관광업계 피해 그리고 문체부 혹시 내란 동조 실태가 있는가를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동의하실 거라고 보고요. 자, 그렇게 보자면 국민의힘 문체위 소속 의원들 중에서 정말 이 자리에 참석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양심의 십자가란 말을 마침 해주셨네요. 신동욱 의원 얘기인데요. 한 보도에 따르면 12월 4일 0시 45분경 계엄 해제 표결을 앞둔 본회의장에 있었음이 사진으로 증명됐습니다. 하지만 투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속 보도에 따르자면 본회의장에서 누군가 통화를 나눴다는 점도 있습니다. 추정되는 시간은 곽종근 전 특정사령관이 국방위원회에서 4일 0시 30분에서 40분 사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졌다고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라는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다고 증언한 시간과 비슷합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도 전 원내대표도 우원식 국회의장과 두 차례 통화하며 시간을 더 달라라고 지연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언론이 인터뷰를 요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신동욱 의원은 헌정을 위협하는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행적에 대해 사실 확인도 없고 입장을 요구하는 언론사 취재에도 불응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양심의 십자가라는 표현처럼 계엄 해제를 위해서 국회 담벽을 넘었던 수많은 동료 의원들이 있습니다. 최형두 의원께서는 마산에서 올라와서 표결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담을 넘은 걸로 저는 확인했습니다. 자, 계엄 때문에 일상을 위협받고 있는 이 국민들 앞에서 지금 이 진상조사를 위한 이 자리에 양심의 십자가를 걸고 신동욱 의원께서 언론에도 취재에 응하지 않았던 그날의 행적 그리고 사실 확인, 입장 표명을 먼저 해주셔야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전재수 위원장께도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해명 그리고 사유를 혹은 사죄를 표명하는 신상 발언을 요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국회의 면책특권이 있지만 이제 이쯤 되면 진짜 막 나가자는 거죠. 첫 번째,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질문하는 거 아닙니다. 제 눈 한번 보세요. 제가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요청 오는 언론마다 제가 소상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는데 무슨 특전사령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얘기가 왜 이 상황에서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사실관계부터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일 밤에 저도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계엄은 막아야 하는 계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저희 당 상황이 수많은 의원들이 12시를 전후해서 국회가 막혀 있었기 때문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담을 넘어와야 되냐 하는 문제는 그거는 담을 넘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도 있고 지금 담을 넘어야 되는 상황인지가 불명확했던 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강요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역사와의 정치인으로서 역사와의 대화를 통해서 본인이 정리할 문제입니다. 다른 국회의원이 왜 너는 담을 넘지 않았냐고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굉장히 많은 우리 의원들이 국회에 들어오지 못하고 바깥에 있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정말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 의원들은 지금 집에서 뭐 늦게 출발, 되게 비슷하게 저는 출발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들어와 있어서 아, 곧 계엄이 해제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의결 정족수가 거의 채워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부 저희 당 의원들과도 통화를 했고 추경호 원내대표와도 통화를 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니 본회의장으로 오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를 저희 당 의원들도 다 들었습니다. 스피커폰을 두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강유정 의원님은 무슨 근거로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제가 도대체 알 수가 없고요. 보도에 전화를 제가 다 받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자 전화를 다 받습니까? 조계원 의원님은 기자 전화 다 받으세요? 그만하세요. 그리고요. 자, 제 질의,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신동욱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리고요. 제가 정확한 시간은 모릅니다만 계엄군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바깥에 대단한 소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는 이미 제가 보건대 상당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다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곧 계엄이 해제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잖아요. 그쪽 앞에 있는 소파하고 의자를 두고 바리케이드를 쳤습니다. 그 당시 상황에서. 그래서 저는 매우 다급한 마음에서 우리 의원들이 적어도 이 정도보다는 더 들어오지 않으면 나중에 이게 우리 당의 문제가 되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바깥 상황을 제가 살피면서 저희 당 의원에게 웃지 마십시오, 김민덕 의원님. 전화를 해서 들어오십시오라고, 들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상황에서 국회의장님이 땅땅땅 두드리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와 저희 당의 모 당직자가 그 위치에 있었던 것이고 그게 답니다. 그것을 제가 우리 당의 내부 문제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구구절절이 일찌감치 설명을 안 드린 것일 뿐이고, 그런데 강유정 의원님 말씀은 너무 팩트가 많이 틀리잖아요. 적어도 아무리 여기가 국회 면책특권이 보장되는 국회 회의장이지만 적어도 상대당 의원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가 있다면 저런 불확실한 말씀을 저렇게 막 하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드린 말씀이 한치라도 사실과 다르다면 의원직 사퇴하겠습니다. 강유정 의원님 말씀 속기록 삭제해 주시고 사과 부탁드립니다.
속기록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실관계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12월 4일 0시 45분경에 계엄 해제 표결을 앞둔 본회의장이 있었는데 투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부분에 사진이 있잖아요. 사진이. 아니 표결을 안 해, 제가 말했잖아요. 지금 0시 45분경 표결을 앞둔 본회의장이라서 속기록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속기록 확인하시고 사실관계가 맞는지 아닌지 따져주세요. 오마이뉴스는 16일 신 의원에게 당시 상황을 묻고자 연락을 계속 시도했지만 그의 전화기는 꺼져 있는 상태였다라고 보도됐습니다. 자, 그리고 계엄 해제에 동의하신다면서 계엄 해제 의결에도 참석 안 하셨어요. 투표 안 하셨습니다. 탄핵특검법, 탄핵, 상설특검법 결의안, 신속체포 결의안 전부 반대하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제가 해명을 요구한 거였지 제가 어디에요 지금 사실관계가 지금 잘못됐다고 지금 그게 오히려 사실관계를 호도하는 겁니다. 두 번째, 본회의장에 오시는 것이 좋겠다 통화했으면서 표결 왜 안 했는지에 대한 제가 해명을 요구했던 거고요. 자, 요즘에는 SNS나 본인이 충분히 의견 밝힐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12월 3일 이전으로는 전혀 신동욱 의원의 SNS가 멈춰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구한 건요, 해명이었습니다. 해명이었고 전혀 다른 사실관계에 대한 얘기가 없는데 어디서 사실관계가 잘못됐다 얘기하는지 속기록 확인하시고 거기서 축자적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선택하셔서 어디가 잘못됐는지 그 이후에 사과 요구하시기 바라고 제가 원한 거 다시 말씀드릴게요. 똑같이 읽어드릴게요. 명확한 해명을 요구한다고 했습니다. 해명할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드린 거예요. 그게 왜 어디가 사실관계가 잘못됐습니까?